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강과장님 영상에서 넘어오신 분들 어, 감사합니다. 제가 인터뷰하면서 조금 모자랐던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보충 설명할 겸 에이에스 할 겸 해서 영상을 따로 올립니다. 첫 번째 질문이 청약 준비 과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 먼저 설명드릴게요. 청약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분양 공고를 먼저 확인합니다. 본인이 조건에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자격 조건이 된다 싶으면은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그 분양 아파트에 대해서 해석을 해줍니다. 타입은 이러이러한 게 어떤 게 좋다, 아니면 어떤 게 좀 청약할 때 경쟁률이 좀 낮을 거다 등등의 이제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은 신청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인 청약을 준비하는 신혼부부들에게 조언을 하자면은, 특별공급이라는 좋은 카드가 있는데 이거를 그냥 버리기엔 너무 아깝잖아요. 무주택이어서 조건이 된다면은 한번 써보라고 해보고 싶어요. 청약할 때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이 있는데 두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특별공급에 일단 하나 쓸 수 있고, 그리고 일반 공급에서 세대원 통장까지 쓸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기회가 세 번까지도 오는 거잖아요. 기회가 된다면 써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물론 특공만 노려서 시간을 보내면은 집 오르는 것만 구경할 수도 있으니까 집을 구하시는 입장이라면은 구옥도 함께 보시면서 투트랙으로 진행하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 신혼 때로 돌아가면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음, 예전으로 돌아가도 저는 그때그때 맞는 상황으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별로 달라질 건 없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의 기억을 갖고 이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삼억짜리 구억 아파트를 샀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집을 알아볼 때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세요. 집주인분이 너무 착하셔서 전셋값을 안 올려주니까 내 집 마련에 대한 욕심이 없으셨대요. 그러다가 이제 집 오르는 거 보면서 이제 급하게 집을 구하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청약 준비하면서 후회스러운 부분. 후회하기보다는 부적격 날까봐 많이 조심스러웠습니다. 처음에 신청한 청약은 제가 세대원 자격으로 넣었는데 그게 당첨이 되었다면 부적격 나는 조건이었어요. 그 세대주만 신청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다행히도 이렇게 당첨이 되지 않아서 통장은 안 날라갔지만은 부적격 돼서 떨어지면은 일 년 동안 청약 자격을 상실할 수 있기 때문에 신청하기 전에 조건을 꼼꼼히 살펴보시길 권합니다. 제가 인터뷰할 때 미분양이라고 계속 말을 했지만은 일 순위 마감으로 완판이 된 아파트였고요. 다행히도 제가 비인기 타입을 선택을 해서 경쟁률이 적다 보니까 분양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청약 팁을 드리자면은 경쟁을 줄일 거면은 다른 타입에 비해서 불편한 구조의 평형대를 고르시거나 물량이 많은 타입을 고르시는 게 방법인데, 저희는 그 눈치 싸움 하는 데 있어서 언급이 제일 안 됐던 타입을 선택했습니다. 어, 제일 잘 빠진 구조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물량이 많은 타입도 아니었어요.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타입이었죠. 그래서 그 구조의 집을 청약 신청을 했고 저녁 여덟 시쯤에 특별공급 경쟁률은 바로 뜨거든요. 그래서 그걸 확인했는데 아, 이건 되겠다. 그리고 다행히도 경쟁이 적다 보니까 당첨까지 무사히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순위가 이 순위여서 망설여지거나 자녀가 없어서 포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정당첨 공급이 끝나면 나머지 떨어진 분들은 조건 상관없이 무작위로 예비번호가 부여됩니다. 여기서 앞자리를 배정받아서 당첨되신 분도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셔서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laughs> 저의 어, 근데 영상을 많이 못 올려갖고 죄송하지만 어, 네. 브이로그는 아닐지라도 이렇게 뭐 궁금한 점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